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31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2장 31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살렐과 말랄레와 길랄래와 마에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난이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에스라 히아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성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벽 봉헌식의 장면입니다. 31절을 보면 참석한 백성들을 모두 성벽 위에 오르게 해서 두 무리로 나누었습니다. 31절부터 39절까지 그 이후의 내용들을 설명하는데 쉽게 설명하면 한마디로 예루살렘 성벽이 둥글게 되어 있다고 가정해 보면 한쪽 무리는 오른쪽으로 돌고 나머지 한쪽 무리는 왼쪽으로 돌다가 한 곳에서 서로 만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돌다가 39절을 보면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양문은 예배를 위해 사용되는 문이기에 그 근처에 멈추어 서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벽 위를 행진하며 걷는 이 독특한 의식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모든 시련을 이기고 견고한 성벽을 완공했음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위입니다. 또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성벽을 짓기 시작할 때 저들이 건축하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고 비웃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백성들 전체가 올라가서 행진해도 끄떡없을 정도로 성벽이 견고하게 지어졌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대적들의 비웃음을 깨끗하게 종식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성벽 위를 걸으면서 이 성벽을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셨고 따라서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이 지키실 것이라는 사실을 선포했습니다. 그때 당시 땅이나 집, 재산 위에 발자국을 찍는 것은 그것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는 행위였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하나님께서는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런 의미로 성벽 위를 걸으면서 행진했습니다. 44절을 보면 11조를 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예배가 회복되니까 사람들은 다시 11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삶의 초점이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맞추어지는 변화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은 단순한 건물 완공 축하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 드리는 공동체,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는 신앙 공동체로 다시 태어나고 출발했음을 확인하는 굉장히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건물로서의 교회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회복입니다. 또한 그 핵심은 예배의 회복에 있습니다. 예배의 회복을 통한 말씀 중심의 삶으로의 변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예배가 회복되며 우리 교회의 예배가 회복되며 말씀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는 진정한 신앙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발로 밟는 우리 지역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위치한 지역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지역이 될 수 있도록 헌신하고 함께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우리 교회가 아버지 예배의 회복이 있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예배 공동체, 그리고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밟는 지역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지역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도록 통치하시도록 우리가 날마다 아버지 헌신하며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